네, 이번 주 단어는 독든 사과입니다.
네, 독든 사과, 네, 지금 사과 그림이 이렇게 떠 있는데 혹시 백설공주 이야기를 하실 건 아닐 것 같고 부동산 시장에서 이 독이 든 사과 무슨 뜻일까요?
네, 최근 부동산 시장에서도 이런 독든 사과, 독든 사과라면 백설공주 얘기들을 많이 할 텐데 이런 독이 든 사과에 대한 문제점들, 슬픈 신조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정부에서 최근에 공급 대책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시그널을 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런 시그널들이 독이 든 사과처럼 잘못된 부동산에 대한 질이라든지 입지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여러 가지 부동산적인 문제가 되지 않을까라는 걱정 섞인 신조이죠. 최근 부동산 시장을 보면 전국적인 2018년도 기준으로 보면 전국 평균 주택 보급률이 104.2%입니다. 100%가 넘는 이런 주택 보급률을 가지고 있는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무주택자들이 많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부 차원에서는 계속해서 주택에 대한 공급을 해야 된다는 시그널을 주고 있는 상태라고 할 수 있죠.
네, 보급률을 보면 어떻게 보면 좀 높은 보급률을 보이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데도 왜 시장은 항상 공급이 부족해요, 부족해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걸까요?
네, 그렇죠. 주택 보급률만 보면 104%라고 하면 전체적으로 인구 대비 100이 넘기 때문에 주택이 많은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두 가지의 문제점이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선진국들, 영국이라든지 미국이라든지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는 주택 보급률이 항상 110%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시로 2011년도에 영국에서 110%대를 유지하고 있는 주택 보급률이 105%대로 떨어지는 순간 전세가라든지 매매가가 순간적으로 많이 상승하는 현상까지 보일 정도니까 이런 주택 보급률을 104%보다는 좀 더 올려야 된다. 하지만 이 110%를 유지하는데 왜 110%를 유지해야 되냐? 문제점 두 가지, 두 번째 문제점은 결국 무주택자가 많다는 뜻은 다주택자들이 많다는 뜻으로 반대적인 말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정부에서는 이런 다주택자에 대해 다주택자의 부동산 주택들이 시장에 나와서 시장 원리에 따라서 매수와 매도가 순조롭게 이루어져야 되는데 지금 뭐 주택 임대사업자 등록으로 인한 임대 의무 기간이라든지 그리고 양도세 중과로 인한 양도 차익의 부담 때문에 매도를 할 수 없는 이런 시장으로 흘러가고 있는 겁니다. 최근 정부에서는 주택 임대사업자에 대한 매도를 할 수 있는 판로를 조금 열어두기는 했지만 실질적으로 양도에 대한 양도세에 대한 부담 때문에 계속해서 시장에 나오고 있지 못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정말 이 110%가 넘는 보급률이지만 그 다주택자들이 많기 때문에 공급 부족하다라는 이야기가 계속 시장에서 들려오는 거였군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그래도 정부가 다른 방법으로 좀 공급을 넉넉하게 하겠다라고 좀 발표를 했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는 좀 주택시장이 안정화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좀 생기는데요.
네, 그렇죠. 이번 2월 초경에 정부에서는 주택 공급에 대한 방안들을 좀 구체화돼서 발표를 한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주택 공급에 대한 발표안들이 대부분 다 용적률 상향에 대한 부분들이 대부분일 거라는 예측이 되고 있죠. 우리 흔히 말하는 용적률 상향이라는 것은 같은 필지에 높이 올린다는 뜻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주택의 질 그리고 주택의 면적, 최근에 14평 주택에 4인 가구가 살 수 있다라는 얘기까지 있을 정도 얘기를 했던 것도 있었죠. 그만큼 주택에 대한 질의 문제들이 분명히 발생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정부 차원에서는 주택 공급에 대한 시그널보다는 주택의 질에 대한 좋은 점을 시그널을 줘야 되는 상태인데 아직까지는 그런 부분들이 2월 초에 발표 예정이지만 이런 부분들이 독이 든 사과로서 무조건적인 주택 공급이 늘어나면서 주택 안정화될 것이다. 주택 시장의 안정화가 될 것이라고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또 임대주택에 대한 공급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실질적으로 주택 소유에 대한 욕구욕이 강한 시장에서 임대주택을 많이 공급한다고 해서 시장이 안정화가 될 수 있느냐의 문제점도 분명히 안고 있는 것입니다.
네. 시장의 기대와 또 정부가 내놓는 대책들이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우리에게는 이 독이 든 사과를 먹고 났을 때 간병해줄 난쟁이도 없고 또 키스를 해줄 왕자님도 없잖아요. 독이 든 사과를 먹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독이 든 사과를 먹지 않기 위해서는 일단 주택 공급에 대한 새 주택에 대한 묻지마 투자라든지 묻지마 매수는 좀 자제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최근 부동산 시장에 보면 새 주택에 대한 고공행진, 새 주택에 대한 가격 상승률들이 구축보다 훨씬 더 높은 상승률을 보이고 있지만 이 새 주택의 기간들은 그렇게 오래 가지는 못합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결국 부동산은 거주의 중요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만큼 입지에 대한 중요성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주택을 구입하면서 나의 현재와 미래를 고민해보고 그리고 부동산은 결국은 매도를 고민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학군이라든지 역세권이라든지 직주근접이라든지 이런 입지의 중요성을 꼼꼼하게 따지셔서 무조건적인 새 주택에 대한 희망보다는 구축, 기존 주택 이런 거라도 입지에 대한 중요성을 꼼꼼하게 따져서 이런 주택 구매를 할 수 있는 방안들을 찾으셔야 됩니다.